책략.
자,
죽은 좌절감이 사나이를 키우는 것이다.
신중하게. 활시위는 당겨져 있습니다. 바람은 불어라! 극복하는 것! 잡았다! 바람은 포착! 극복하는 것! 잡았다!
적군 조준 완료.
곧 피칠갑이 될 것을. 하하!
네, 곧바로 지원하겠습니다. 바람은 포착! 극복하는 것! 불어라! 그건
잘 봐. 작지 않다니까. 아짜짜!
조금 더 바람은 불어라! 극복하는 것! 포착! 바람은 잡았다! 극복하는 것! 불어라!
투구는 역시 황금이지.
적은 적으로 제압하는 법이에요. 하!
충분히 고민하여 싸워야
용병술을 펼쳐 보이겠습니다. 하! 좌절감이 날 키웠다네.
네, 곧바로 지원하겠습니다. 극복하는 것! 머리!
간다!
조금 더 신중하게 간다. 바람은 잡았다! 극복하는 것! 불어라! 바람은 불어라! 극복하는 것! 불어라!
잘 봐. 작지 않다니까.
신중하게 적을 포착하라. 바람은 잡았다! 극복하는 것! 불어라! 바람은 잡았다! 극복하는 것! 불어라!
죽은 자가 뭘 할 수 있는가? 하!
활시위는 당겨져 있습니다. 바람은 잡았다! 극복하는 것! 불어라! 바람은 머리! 극복하는 것!
이명 어찌 외면할 수 있겠는가?
이런 계략은 어떠세요? 하!
<laughs>
조금 더 신중하게 간다.
바람을 불어라! 극복하는가! 바람을 잡았다! 극복하는가! 잡았다!
오, <laughs> 금수에게 열화풍을 선사하리라.
좋아. 적들에게 엄벌을! 바람을 머리! 극복하는가! 잡았다! 바람을 포착! 극복하는가! 불러라!
천하에 필요한 건 그댈세. 이야! 샷!
네, 곧바로 지원하겠습니다. 바람을 잡았다! 극복하는가! 불러라! 바람을 잡았다! 극복하는가! 머리!
음, 모두 나보다 크잖아.
신중하게 적을 포착하라. 바람을 잡았다! 극복하는가! 잡았다! 바람을 잡았다! 극복하는가!
좌절감이 날 키웠다네. 전투 준비 완료. 투구는 역시 황금이지.
이런 계략은 어떠세요? 하!
오, <laughs> 금수에게 열화풍을 선사하리라.
승리는 때를 기다리는 실책.
금수에게 열화풍을 선사하리라.
천하에 필요한 건 그댈세. 눌리지 않겠소.
활시위는 당겨져 있습니다. 바람을 머리! 극복하는가!
음, 모두 나보다 크잖아.
적들에게 바람을 불러라! 극복하는가! 포착!
샷! 샷! 간다! 업! 샷!
충분히 고민하여 싸워야 합니다. 바람을 포착! 극복하는가! 포착!
이런 계략은 어떠세요? 자,
승리는 때를 기다리는 법.
실책! 신중 바람을 포착을 극복하는가! 포착!
전투 준비 완료.
어둠이 내게 광명을 주었어.
내 손은 약손.
<laughs>
아차차! 금방 나올걸?
활시위는 당겨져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네, 곧바로 바람을 지원하겠습니다. 극복하는가! 머리!
투구는 역시 황금이지.
어허, 겁쟁이들이 가득하구만. 어허, 겁쟁이들이 가득하구만.
흘러가는 강물을 잡을 수 물들어라.
죽은 자가 뭘 할 수 있는가? 실책!
잘생긴 남자가 내 취향이야. 아차차!
자, 포석이 갖추어졌어요. 핫!
조금 더 신중하게 간다. 조금 더 바람을 잡았다!
이제 시작이구만.
극복하는가! 잡았다! 바람을 잡았다! 극복하는가!
샷!
간다!
간다!
가만!
이야! 아! 간다! 아! 이야! 간다! 아! 차!
네, 곧바로 지원하겠습니다. 바람을 잡았다! 극복하는가! 바람을 포착! 극복하는가!
적은 적으로 제압하는 법이에요.
활시위는 당겨져 있어. 바람을 포착! 극복하는가! 불러라!
다들 애쓰는걸.
충분히 고민하여 바람을 불러라! 극복하는가! 바람을 포착! 극복하는가!
하, 좋아. 한바탕 해볼까나?
투구는 역시 황금이지.
이 명 어찌 외면할 수 있겠는가?
승리는 때를 기다리는 법.
실책! 신중하게 적을 포착하라!
샷!
좋아!
이야!
활시위는 당겨져 있습니다. 바람을 불러라! 극복하는가! 머리!
좌절감이 사나이를 키우는 거야. 투구는 역시 황금이지.
어디 아픈 데 없나요? 황호님 행차다. 비키그라!
네, 곧바로 지원하겠습니다. 바람을 불어라! 극복하는 자! 바람을 잡았다! 극복하는 자! 잡았다!
자, 포석이 갖추어졌어요.
용병술을 펼쳐 보이겠습니다.
실책! 충분히 바람을 잡았다! 극복하는 자! 머리!
오호! 날 막아보려고?
<laughs> 금수에게 열화풍을 선사하리라.
활시위는 바람을 잡았다! 극복하는 자! 샷!